저는 뉴욕 공항에 왔습니다. 유나이티드 항공을 타고 올랜도로 갈 거예요. 악명이 높은 곳이라서 조금 걱정이 됩니다. 예약번호를 넣었더니 이렇게 나왔어요. 아니, 필요 없어. 저 다 없죠? 없습니다. 백 하나랑 이렇게 사이즈가 넘으면 안 된대요. 예, 가방 하나가 필요합니다. 25달러를 추가로 내야 돼요. 근데 23kg 넘으면 125달러가 돼요. 빼야겠습니다. 안 돼, 안 돼. 몇 킬로인지 보고 빼야겠습니다. 자, credit card를 넣어서 결제를 해줄 거예요. 이게 체크인을 할 수 있는 가방에 아무튼 영수증 같은 것 같아요. 자, 이제 체크인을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빼가야 되는구나. 이걸 붙여야 돼요. 가방도 딱 두 개만 들고 갈 수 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또 가방 체크인할 걸 사고 있습니다. 완전, 완전 빡빡해. 비행기 한 번 탈 때마다 진짜 진이 다 빠져요. 아, 진짜. <laughs> 사실 돈 좀 더 주고 짐 추가하면 이렇게까지는 안 힘들 텐데 그 돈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. 아니, 대부분 다른 항공사는 조금 넘으면 봐주거든요. 여긴 진짜 얄짤 없어요. 0.5kg까지도. 그래서 그거 이제 다 빼느라고 제 짐은 다 여기 있죠. 첫 번째 짐 체크인하는 건 25달러, 두 번째는 35달러 이랬습니다.
Ladies and gentlemen, may I have your attention on the concourse for passengers traveling to San Francisco on flight 2006.
짐값으로만 총 그러니까 60달러에다가 carry-on 할 수 있는 허락을 해주는 것도 25달러거든요.
Your new gate of departure will be C137. Once again, for passengers that's traveling to San Francisco on flight 20137.
그러니까 85달러를 쓴 거죠. 비행기 값보다 이 짐값이 더 비쌌어요. 좋은 선택이었나 모르겠습니다. 근데 진짜 완전 완전 불친절해요. 미국 와서 이렇게 불친절하다고 느낀 거 처음이에요. 그리고 짐 뺄 때 대부분 그 앞에서 이렇게 빼라고 하거든요. 근데 여기는 나가서 꼭 해야 돼요. 근데 이제 나오라고 할 때 엄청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. 그래서 나중에 너 왜 소리 지르냐고. 그래서 너 소리 지를 필요 없잖아 막 그랬거든요. 네가 계속 고집해서 그래 이러는 거예요. 진짜 불친절했어요. 꼭 체크인하기 전에 그 무게를 달아보는 곳이 있거든요. 거기에서 확인을 하시길 바랍니다.
보안은 하나도 안 심했어요. 아마도 국내선이어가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저 전자기기가 많은 편이어가지고 항상 <laughs> 검색대에 오르거든요. 근데 검색대에 오르긴 했는데 뭐 대충 보고 말더라고요. 네, 사실 저 짐 3개 가지고 왔거든요. 이게 약간 검사하는 게 허술해요. 처음에는 제가 너무 많이 들고 오니까 너 너무 많아 이러면서 이렇게 빠꾸 시켰는데 이게 잘 교묘하게 하면은 짐 3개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백팩이랑 그리고 제 손가방 그리고 무게 맞추려고 뺀 가방 이렇게 3개가 있었거든요. 시마켓에서 먹으려고 사왔는데 다 떨어뜨렸어요. 씨. 근데 진짜 진짜 불친절해요. 여기 딱 들어오는데 사실 제가 백팩은 뒤에 있어가지고 안 보이거든요. 백팩을 하고 지금 옷을 입어가지고 그래서 양쪽에 가방이 있었는데 가방이 좀 커 보였어요. 그걸 보더니 안 된다고. 그래서 왜 안 되냐고, 두 개 맞지 않냐고. 그래서 아, 알겠다고 들어오라고. 근데 다음엔 안 된다고. 아니 왜 안 돼? 두 개 된다고 해가지고 두 개 가지고 온 건데. 뭐 비록 백팩이 뒤에 있긴 했지만. <laughs> 그리고 짐을 올려놓는데 좀 도와달라 그랬거든요. 스튜어디스한테 올려줄 수 있어? 그랬더니 도와줄 수는 있는데 내가 들지는 못해. I can assist you, but I cannot lift. 뭔 소리야. <laughs> 그래서 제가 낑낑 낑낑대고 이렇게 하면은 걔가 살짝 이렇게 도와줬어요. 진짜 진짜 불친절해. 올랜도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이 언니가 짐 도와주고 있어요. 감사해. 공항은 이런 분위기입니다. 야, 드디어 찾았습니다. 이 바퀴 달린 게 엄청 그리웠어요. 진짜 힘들었네. 에이, 짐덩이들 진짜. 여기는 올랜도입니다. 빛이 하나도 없어. 뉴욕과 완전 딴판이죠. 곰 나올 것 같아요, 곰. 플로리다 집에 도착했습니다. 완전 뉴욕이랑 다른 분위기죠? <gasps> 옆에 이렇게 해놨어.